안녕하세요, 스노우팝콘입니다. 그리고 작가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몇 가지 이벤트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우선 첫 번째 이벤트는 저희 셀프마케팅 협회 스노우팝콘이 운영하는 카페랑 그 다음에 씨피에이 광고 제휴마케팅 사이트인 디비팩토리랑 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신규 회원 가입 이벤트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우선은 참가하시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카페로, 저희 카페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배너 사진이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요 위에 배너 요 이미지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배너 사진이 뜨게 되고요. 해당 요 배너를 반드시 클릭을 해주시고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랑 디비팩토리랑 확인이 가능해서 바로 혜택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신규 회원 가입 이벤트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입을 하게 되시면은 우선 바로 추가 수익금 오천 원을 즉시 지급해드리고요. 제휴마케팅 최고 단가로 바로 레벨로 등업을 해드립니다. 네, 해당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시면은 요렇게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한번 제가 로그인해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평균 수익금이 이렇게 나와 있고 최대 수익금이 나와 있죠. 바로 여기 최대 수익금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희 셀프마케팅 협회가 아니라 디비팩토리로 그냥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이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이것도 조금 이렇게 단가 수익금이 쌓이면 쌓일수록 어, 레벨업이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최대 수익금인 이만 오천 원 요걸로 시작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희 셀프마케팅 협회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배너 사진을 클릭하고 가입하시면은 바로 이만 오천 원부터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 수익금 오천 원은 즉시 지급을 해드리고요. 네, 해당 디비팩토리랑 저희랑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됐기 때문에 해당 버튼을 클릭하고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벤트가 있다면은 위에 보시면은 이제 칠월 수익 인증 이벤트를 실시를 했습니다. 어, 칠월 한 달 동안 어, 애드센스 수익 인증이랑 디비팩토리 제휴마케팅 수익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께는 어, 일 인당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 쿠폰을 최대 두 매로 증정을 해드리니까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벤트 알려드리는 시간이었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